올 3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GDP 속보치는 전분기보다 0.4% 성장하는 데 머물렀습니다. 수출은 다소 회복세를 보였지만 소비와 투자 상황이 모두 좋지 못했고 특히 그나마 성장을 지탱해오던 정부의 재정지출 효과가 반감됐기 때문입니다.
정부 부문의 성장 기여도는 1.2%포인트에서 0.2%포인트로 축소되었습니다. 정부 투자는 전분기 큰 폭 증가에 따른 기저효과가 작용하면서 전분기 수준에 그친 데 기인한 것입니다.
올해 2% 성장률을 달성하려면 마지막 남은 4분기에 0.97% 이상 성장세를 보여야 합니다. 하지만 미중 무역 분쟁 등 대외 불확실성이 여전한 만큼 시장은 물론이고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 역시 2% 달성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과거 우리나라 연간 성장률이 2%를 밑돈 건 석유 파동 때나 외환위기, 글로벌 금융위기 때를 비롯해 모두 4번뿐이었습니다. 우리가 성장률 2% 달성 여부에 집중하는 건 2%는 우리 경제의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2%가 무너지면 상황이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.
2%대를 중심으로 이게 밑이냐 위냐 이게 심리적으로 소비자나 투자자한테 미치는 영향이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. 경기 침체가 이게 되는구나 이래 되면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고.
중장기적으로 잠재 성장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정책 노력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는 가운데 정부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 2%를 달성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티비에스 이민정입니다.